만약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남자가 생겼을 때 어떻게 하면 그 사람을 잘 꼬실 수 있을까? 어떻게 하면 날 좋아하게 할 수 있지? 하는 고민에 조금 더 힘을 실어드리는 영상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또니님 사연이에요. 제가 호감이 가는 사람이 생겼는데요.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사람한테 호감 표시를 했는데 계속 저를 쳐다보는 느낌? 그런 게 있긴 해요. 그건 무슨 의미일지 궁금하기도 하고 떨립니다. 제가 좋아하는 걸 표현해야 될까요? 라는 질문이에요. 결론부터 말씀을 드렸을 때 좋아하는 걸 표현한다 라는 그 관점 자체를 아예 재해석하시길 바랍니다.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. 기본적으로 한국을 비롯해서 되게 다양한 어떤 많은 나라의 문화에서는 남자가 여자에게 먼저 고백을 하는 그 문화들이 굉장히 범용적으로 자리가 잡혀있기 마련이에요. 이런 문화적인 특성이라는 걸 저는 쉽게 이용을 하면 굳이 쉬운 길을 냅두고 멀리 돌아서 갈 필요가 없다는 말씀을 해드리고 싶은 거거든요. 자, 그러면은 이걸 반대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. 여자의 입장에서 내가 좋아하는 남자가 생겼는데 어떻게 하면 그 남자를 꼬실 수 있을까? 자, 첫 번째로 가장 먼저 하셔야 되는 건 그 남자의 눈에 띄는 걸 첫 번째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. 표현을 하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여러분들을 좀 더 그 남자에게 노출을 시키는 게 필요하다는 거예요. 결국 여러분들은 내가 그 남자를 꼬시려고 하지만 그 남자가 나를 꼬시도록 만드는 과정을 한다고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자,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눈에 띄어요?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그 남자와 만난 그 배경이라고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만약 여러분들이 직장에서 만났더라면 당연히 여러분들이 업무에 관련된 어떤 포텐셜을 터트리면서 눈에 띄는 게 가장 베스트예요. 그리고 학교에서 만났다라면 여러분들이 뭐 공부에 관련돼서 혹은 뭐 조별과제나 팀워크에 관련해서 혹은 학생회를 통해서 아니면 다른 친목을 통해서 그런 각종 커뮤니티와 관련돼서도 여러분들이 튈 수 있는 방법은 꽤 많을 겁니다. 그렇게 첫 번째, 여러분들이 남자에게 노출을 하고 나면 그 남자의 입장에서는 여러분들을 일단 인식을 하겠죠. 자, 그러면 여기서 두 번째, 여러분들은 꽤나 사회적으로 통용되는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는 게 굉장히 효과적이에요. 좀 적나라한 이야기지만 사실 남자가 딱 여러분을 봤을 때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이성으로 보일 수 있을 만한 매력 정도는 갖추어야 되는 게 팩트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렇기 때문에 현실적인 부분은 조금은 감안을 해서 마저 말씀을 드릴게요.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야기를 하면 이것들도 되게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. 여러분들이 만약에 뭐 회사가 됐든 직장이 됐든 같이 술자리를 가지는 상황이에요. 그러면 술자리에서 여러분들이 뭐 주변 사람들에게 리드를 하면서 어 너네 뭐 먹을 거야? 내가 주문할게. 나한테 말해줘. 그러면 내가 가서 뭐 주문을 하고 온다던가 아니면 중간중간 술이 떨어졌어. 그러면 센스 있게 내가 냉장고에 가서 딱 가져오면서 센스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들, 이런 것처럼 되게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결국 그 남자로 하여금 이 여자 되게 괜찮네 라는 부분을 보여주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. 우리가 이걸 입장 바꿔 생각을 해도 어떤 남자가 나에게 접근을 했을 때 그 남자에게 마음이 커지는 순간들과 굉장히 유사해요. 우리는 순간적인 감정으로 어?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가 이 남자를 좋아하게 됐어요. 이것들을 생각을 하지만 그 과정을 굉장히 세심하고 디테일하게 나열을 해보면 일단 객관적으로 봤을 때 그 남자가 좋아 보여야 되거든요. 그러면은 세 번째, 여러분들은 그 사람에게 조금 더 그저 잘 웃어주거나 조금 더 질문을 많이 하거나 그저 조금 더 그 사람을 쳐다보는 느낌이 다른 듯한 모습을 보여주면 그걸로 충분해요. 만약 또니님이 어떤 남자를 꼬시게 만들고 싶어요. 근데 그 사람은 나의 존재 자체도 모르거나 혹은 얼굴만 아는 사이라고 했을 때 말 몇 마디 안 나눠본 사이라면은 시간을 그래도 최소 한 달 정도는 여유롭게 잡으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너무 급하게 생각을 하면서 이 사람이 뭐 썸녀나 다른 여자친구가 생기면 어떡해? 그런 불안감에 떨기보다는 조금 더 내가 그 사람에게 끼를 흘린다라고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잘 웃어주기? 아니면 그 사람 말엔 좀 더 적극적으로 반응을 해주기? 혹은 눈을 자주 마주치기 등등 그 남자로 하여금 어? 뭐지? 나를 쳐다보는 눈빛이나 뭔가가 왜 이렇게 뭔가 살짝 다른 듯한 느낌이 들지? 진짜 이 정도면 그냥 충분하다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러면 그 남자 입장에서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당연히 일단 다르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좀 이건 추가적인 번외 이야기지만 제가 컨설팅을 하면서 좀 더 그 상황에 맞춰서 저에게 유료 상담을 하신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는 부분 중 하나가 남자의 감정이 발전되는 그 감정선의 흐름을 딱 요약을 해서 객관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있거든요. 그 여섯 단계의 감정선이라는 건 처음 어떤 여자를 인식하게 되고 그 여자에게 관심을 가지게 돼요. 그러면은 그 상대방에 대해서 세 번째로 호의적인 감정을 느끼면서 그 다음으로 호감을 가지게 돼요. 이 호의와 호감을 우리가 명확하게 구분을 지어 보자면 호의는 그냥 여러분들이 그냥 괜찮은 사람이라는 인식은 했지만 아 그냥 이런 여자가 있구나, 조금 더 알아가 볼까? 라는 수동적인 태도를 가지는 거. 반대로 호감은 굳이 여러분들에게 하지 않아도 될 행동과 말들을 하면서 혹은 선물을 건네면서 굳이 하지 않아도 될 언행을 일삼는 것들이 여러분에게 호감이 있다라는 반증이기도 해요. 그렇게 여러분들이랑 깊은 대화를 해보거나 혹은 전화통화를 몇 시간을 하거나 한두 번 데이트를 해보게 되면 비로소 여러분들에게 좋아하는 감정이라는 게 생기게 마련이겠죠. 그리고 썸을 타고 몇 번 데이트를 하다 보면 아, 이 여자도 나를 좋아하네. 그렇게 여섯 단계 마지막으로 확신을 얻고 여러분에게 고백을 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. 자, 그럼 방금 앞서 말씀을 드린 이야기를 여러분들이 이걸 응용을 해서 생각을 한다면 어떤 남자가 나에게 대하는 태도를 보면은 이 남자가 나에게 어떤 감정을 가지고 있는지 그것들을 첫 번째로 당연히 유추를 하실 수 있을 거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사람이 지금 몇 단계 있구나, 그러면 내가 보여줘야 되는 것들은 어떤 게 있겠구나라는 것들을 함께 복합적으로 생각을 하면 내가 지금 취해야 될 액션이 무엇인지가 명확하게 나온다는 거예요. 딱 두 가지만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여러분들이 그 남자랑 어느 정도 말을 섞어본 사이예요. 그리고 그냥 형식적인 이야기만 나눴고요. 그 사람이랑 나랑 뭐 사적인 연락을 하진 않지만 공적인 연락 정도는 해요. 자, 그러면 이 세 가지의 키워드만 봐도 최소 어느 정도 그냥 인식을 했을 때 이성으로 보고 있다라는 전제하에 얕은 관심을 보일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. 이 단계에 해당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. 그리고 두 번째 예시를 들어볼게요. 그 사람이랑 어느 정도 티키타카도 되게 재밌게 하고 장난도 많이 쳐요. 그리고 그 사람이 나에게 조금은 의미심장한 말을 하면서 굳이 나한테 이런 상황에서 더 관심을 가진다고? 이런 생각이 한 번이라도 드셨다면 최소 그 사람은 나에게 적극적인 관심을 가지기 시작하는 것부터 얕은 호의 혹은 넘어서는 본인의 감정을 숨기는 호감을 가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. 이러면 최소 삼 단계에서 사 단계 정도 아, 이 사람이 나를 생각하는 마음이 조금은 깊다고 볼 수 있구나, 그것들을 감잡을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면 반대로 여러분들이 해야 될 액션들은 아, 그냥 그 사람에게 조금 더 적극적인 리액션을 해주면서 난 이런 남자가 이상형이다. 하지만 그게 왠지 모르게 한번 꺾어서 생각을 하면 어, 혹시 나를 말하는 건가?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것들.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제가 이게 같은 남자라서 더 쉽다고 말씀을 드리는 걸지는 모르겠는데, 남자가 여자를 꼬시는 것보다 여자가 남자를 꼬시는 게 훨씬 쉬워요. 왜냐하면 여자는 한 번 그 남자가 일단 마음에 안 들잖아요. 그러면은 정말 오 년이 지나고 십 년이 지나도 그 남자를 달리 생각할 가능성이 매우 적어요. 그런데 남자들은 그렇지 않거든요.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, 진짜 같은 말이지만 어렵게 생각하지 말라고 했잖아요. 남자를 잘 꼬시는 여자들이 되게 거창하고 어떤 대단한 어떤 기술 같은 스킬? 여우 같은 어떤 끼가 있어서 그 남자들을 쉽게 꼬시는 게 아니에요. 그냥 좀 더 여러분들보다 쉽게 여지를 흘리거나 낄끼빠빠라고 그러죠. 내가 어떻게 여기서 딱 쳐야 될지 혹은 빠져야 될지 가만히 있어야 될지 그런 것들을 잘 구분하는 거예요. 여러분들처럼 혹은 어떤 마음이 너무 설레서 주체가 안 되는 여성분들처럼 어떤 것을 표현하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게 아니라 내가 표현을 정제하고 절제하는 것에 표현이 맞춰져 있는 게 이 여우 같은 여자들과 서툰 분들의 차이가 아닐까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